안녕하세요. 저는 62세 사회복지사 김정호입니다. 오늘은 조금 마음 아픈 이야기지만 꼭 필요한 주제를 나누려 합니다. 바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자식들이 왜 싸우는가입니다. 평소에는 서로 의지하던 형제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단 한 달도 안 되어 등을 돌리는 모습을 저는 수도 없이 봤습니다. 우리 자식들은 안 싸워요. 이렇게 말하던 분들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막상 재산 이야기가 시작되면 서운했던 일들이 불쑥 올라오고 평생 쌓인 감정이 돈을 사이에 두고 폭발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본 진짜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닙니다. 준비되지 않은 마음 때문입니다. 아직은 괜찮다. 그런 얘기 꺼내면 자식들이 싫어할까봐. 이렇게 미루다 보면 결국 남는 건 유산이 아니라 오해와 상처뿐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형제 간 다툼을 막는 세 가지 방법을 배우게 되실 겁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이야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가족의 평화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수백 가정의 상속 문제를 지켜봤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싸움은 돈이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남은 돈이 크지 않은 집일수록 다툼이 더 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서운함과 억울함이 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가장 먼저 드러나는 건 돈이 아니라 감정의 장부입니다. 형은 늘 대접받았지. 나는 늘 희생만 했지. 이런 말이 오가면서 그동안 쌓여있던 감정이 터집니다. 살아계실 때는 참고 넘겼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갑자기 상처로 돌아오지요. 그래서 상속은 재산 분할보다 감정 분할이 먼저라고들 합니다. 둘째로, 갈등의 근본 원인은 불명확한 준비에 있습니다. 유언장이 없고 재산의 주인이 누구인지 불분명한 상태에서 상속이 시작되면 모든 게 말싸움으로 바뀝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5천만 원짜리 통장을 둘째 아들 명의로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건 네가 관리해라. 이렇게만 말하고 돌아가셨죠. 그런데 형은 그걸 증여로 보지 않고 대리관리로 해석했습니다. 결국 형제는 서로를 고소했고 가족은 둘로 갈라졌습니다. 법적으로도 이런 일은 매우 흔합니다. 말로만 남긴 유언은 효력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문서로 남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로, 주변의 말이 갈등을 키웁니다. 친척, 이웃, 배우자의 말 한마디가 불을 붙입니다. 내가 손해보지 말라더라. 그건 원래 큰형 몫 아니냐? 이렇게 누군가 한마디만 보태면 이미 상처 입은 마음은 금세 터집니다.
결국 형제 싸움이 아니라 주변 사람 싸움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렇다면 싸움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어르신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상속은 준비가 아니라 대화로부터 시작된다. 먼저 자녀들에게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엄마 아빠가 가진 건 이렇고 이렇게 나누려고 한다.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아직 건강할 때 이야기하면 자식들도 서로 조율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신 뒤에는 아무리 후회해도 늦습니다. 또 하나, 재산을 정리할 때는 반드시 제3자, 즉 전문가의 손을 거치세요. 세무사나 변호사, 사회복지 상담사처럼 객관적인 사람이 함께하면 감정이 섞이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전문가가 중간에 서서 조정해주면 싸움이 훨씬 줄어듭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법적 절차나 유언 관련 내용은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공인된 전문가의 상담을 거치셔야 합니다. 실제로 싸움이 벌어졌을 때 어떤 행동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또 어떤 말 한마디가 오히려 가족을 살릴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난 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74세 김순자 어르신 댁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돌아가시고 남은 건 시골집 하나와 예금 4천만 원이었습니다. 세 자녀는 평소에도 사이가 좋았고 명절마다 다 함께 모이던 집이었죠. 그런데 장례가 끝나고 나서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큰아들이 엄마 집은 제 명의로 돌려두는 게 안전하죠? 하고 말한 게 시작이었습니다. 둘째는 그 말을 듣고 얼굴이 굳었습니다. 형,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살아계시는데 벌써 명의 얘기를 해? 셋째는 중간에서 말리려다 넌 빠져. 넌 결혼할 때 이미 많이 받았잖아. 라는 말에 상처를 받고 집을 나갔습니다. 처음엔 작은 대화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가 불씨가 되었고 세 형제는 결국 각자 변호사를 선임하게 됐습니다. 그 집은 재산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진 경우였습니다. 김 어르신은 한숨을 쉬며 저에게 그러셨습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조금만 더 분명히 말해둘 걸, 돈이 아니라 사랑을 나눴어야 했는데. 이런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형제 간 갈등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쌓인 감정, 말하지 못한 서운함, 그리고 불명확한 재산 정리가 만나면서 폭발점에 도달하는 순간이 바로 부모님 사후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돈을 나누는 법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법입니다. 첫째는 장례 직후에는 절대 재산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돈 이야기를 하면 그 말이 전부 상처가 됩니다. 한두 달은 기다리세요. 감정이 가라앉고 나서야 이성적인 대화가 가능합니다. 둘째는 누가 말하느냐보다 언제 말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형이 먼저 말하면 동생이 방어하고 막내가 말하면 형이 기분 상합니다.
그래서 중립적인 가족 구성원이나 외부 전문가가 자리를 주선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대화를 시작한 가족은 대부분 싸움으로 번지지 않았습니다. 셋째는 재산보다 관계를 먼저 지키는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형제는 평생 함께할 가족이다. 이 말을 스스로 되새기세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형제의 관계는 한번 틀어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뒤 형제 셋이서 49재가 끝난 날 이런 말을 나눴답니다. 우리가 부모님 뜻을 지키려면 먼저 우리 마음을 나누자. 그날 밤 서로의 억울함을 솔직히 털어놓고 오해를 풀었습니다. 그 집은 결국 재산 분할보다 대화 분할을 먼저 했고 지금까지도 서로 왕래합니다. 이렇듯 상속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평생 쌓인 가족 감정의 거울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가족이 단단하려면 미리 준비하는 게 효도입니다. 이제 그 준비를 언제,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즉 어르신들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첫 단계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까운 가족이라도 말 한마디를 잘못 꺼내면 상처가 되니까요. 어떻게 말해야 싸움이 아닌 대화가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그러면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이야기를 꺼내야 하나요? 저는 늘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입니다. 건강할 때, 기억이 또렷할 때, 가족이 웃으며 밥 먹을 때가 가장 좋은 때입니다. 상속 이야기는 분위기가 무거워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얘기를 꺼내는 타이밍과 표현만 바꾸면 훨씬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밥상머리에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요즘 뉴스에 보니까 자식들끼리 싸우는 일 많다더라. 나는 그런 일 없게 미리 정리해두려고 한다. 이렇게 시작하면 자식들도 방어하지 않고 귀를 기울입니다. 대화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첫째는 감정, 둘째는 사실, 셋째는 방향입니다. 즉, 내가 너희를 얼마나 믿는지, 우리 집 상황이 어떤지, 그래서 이렇게 하려 한다. 이 순서대로 말하면 자연스럽습니다. 반대로 처음부터 이건 누구 몫이다라고 말하면 반발부터 나옵니다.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사랑을 확인하기 전에 계산이 나오면 불안해지니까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보여주는 준비입니다. 말로만 하는 정리보다 작은 메모라도 남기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집문서 사본과 통장 내역을 한 봉투에 넣고 혹시 내가 갑자기 아프면 이건 이렇게 처리해라. 이렇게 써두세요. 이게 바로 마음의 유언장입니다. 법적인 효력은 약하더라도 가족 간 분쟁을 크게 줄여줍니다. 이런 작은 기록이 남아있으면 자식들이 추측으로 싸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언장을 준비할 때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공증을 받는 겁니다.
요즘은 주민센터나 구청에서도 유언 공증 상담을 무료로 해줍니다. 비용도 많지 않습니다. 보통 10만 원 안팎이면 충분합니다. 그 한 장의 서류가 수천만 원짜리 싸움을 막는 방패가 됩니다. 이제부터는 일주일 안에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먼저 통장과 부동산 서류를 한번 꺼내 정리해보는 겁니다. 이건 내 명의인가, 공동 명의인가. 이걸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큰 시작입니다. 그리고 한 개월 안에는 자녀들과 대화를 잡으세요. 다음 명절에 한번 이야기하자. 이렇게 약속만 해도 됩니다. 가족이 한번 모여 이야기하는 그 순간 미뤄뒀던 오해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상속 이야기는 죽음을 준비하는 대화가 아니라 가족을 지키는 대화입니다. 어르신들이 먼저 문을 열면 자식들은 뒤따라 들어옵니다. 그 문을 닫아두면 아무도 못 들어오지만 한 번만 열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실제로 이렇게 준비해서 가족의 평화를 지킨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각자 처지가 다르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미리 말한 사람은 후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가 만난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78세의 정혜분 어르신입니다. 정 어르신은 평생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셨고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두셨습니다. 집 한 채와 밭 두 마지기, 그리고 통장에 2천만 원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정 어르신은 저를 만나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진 게 별로 없어서 그냥 알아서 나누겠지 했는데 이게 더 위험하대요? 그렇습니다. 가진 게 많아야 싸우는 게 아닙니다. 정리하지 않아서 싸우는 겁니다. 제가 함께 유언장을 작성해드렸습니다. 집은 큰아들이 관리하지만 밭은 둘째가 돌보고 딸에게는 예금 일부를 나누는 내용이었죠. 모두가 알고 동의한 상태에서 공증까지 받았습니다. 그로부터 3년이 지났지만 세 자녀는 지금도 명절마다 함께 밥을 먹습니다. 정 어르신은 웃으며 그러셨습니다. 나는 재산을 나눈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눴다. 이게 바로 준비된 부모의 힘입니다. 두 번째는 69세의 박인자 여사입니다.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는데 남편 명의의 땅이 문제였습니다. 박 여사는 남편이 남긴 말 한마디 때문에 지금까지도 마음이 무겁다고 하셨어요. 이 땅은 나중에 큰아들이 알아서 해라. 그 한마디가 문제였습니다. 큰아들은 자기 소유라 생각했고 다른 자녀들은 공동재산이라 여겼습니다. 결국 감정이 틀어지고 소송까지 갔습니다. 박 여사는 제게 눈물을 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한 장 써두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랬을까? 말 한마디가 이렇게 오래 남을 줄 몰랐어요. 그 후 박 여사는 본인 명의로 된 재산을 모두 문서로 정리해 두셨습니다.
이제는 아이들이 마음 편히 나누길 바란다. 그렇게 마무리하셨죠. 세 번째는 81세의 오태식 어르신입니다. 오 어르신은 젊을 때 건설 일을 하며 돈을 모으셨습니다. 아파트 두 채를 갖고 계셨는데 큰아들에게 한 채를 미리 증여했습니다. 그런데 막내가 서운해했습니다. 아버지는 큰형만 도와줬어요. 그 말을 듣고 오 어르신은 막내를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내 형이 고생을 많이 했다. 그래서 먼저 줬지만 너한테는 다른 방식으로 남길 거야. 서운해하지 마라. 그 대화를 녹음해두고 실제로 막내에게는 예금과 보험금을 지정했습니다. 몇 년 뒤 돌아가신 뒤에도 그 집은 싸움 한 번 나지 않았습니다. 막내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말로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정리해 주셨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미리 말한 용기입니다. 누구도 완벽한 대화는 못하지만 시작한 사람만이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상속 이야기는 법이 아니라 감정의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법적 내용이나 문서 작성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지자체나 주민센터에서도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 너무 겁내지 마시고 찾아보세요. 이제 어르신들이 꼭 기억해야 할 상속의 숫자, 원칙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세금, 기한, 그리고 재산 분할 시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숫자, 이 세 가지만 알아두셔도 훗날 가족 간 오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어르신들께 꼭 기억해 두실 숫자, 원칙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숫자 세 가지는 복잡한 법률 용어보다 훨씬 실질적이고 제가 현장에서 수십 번 반복해도 항상 도움이 되는 핵심입니다. 첫째는 6개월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상속세를 신고해야 하는 기한이 보통 6개월입니다. 이 기간을 넘기면 가산세가 붙고 불필요한 세금이 더 나갑니다. 그래서 장례가 끝나고 마음이 조금 추스를 때쯤 재산 목록을 정리해두는 게 좋습니다. 부동산, 예금, 보험, 자동차 등 모든 재산은 사망 당시 기준으로 신고됩니다. 나중에 정리하지 뭐하다가는 나중에 정확한 자료를 찾기 어려워 가족끼리 누가 더 냈다, 덜 냈다 하며 다투게 됩니다. 미리 6개월을 염두에 두고 계획을 세워두세요. 둘째는 50%입니다. 배우자는 다른 상속인보다 조금 더 많은 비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대개 법정 상속 비율이 배우자 1.5, 자녀 1의 비율입니다. 예를 들어 재산이 3억이라면 배우자가 1억 2천만 원, 자녀 둘이 각각 9천만 원씩 받게 되는 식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형이 많이 가져갔다, 엄마가 불공평하다 하며 이 법정 비율조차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가족들이 정확한 기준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속을 이야기할 때는 반드시 비율을 수치로 말해야 합니다. 그냥 나눠라. 이 말은 가장 위험한 말입니다. 셋째는 일장입니다.
유언장이든 메모든 반드시 종이 한 장으로 남겨야 합니다. 말로 한 약속은 시간과 함께 흐려지고 해석이 달라집니다. 그 한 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족의 운명이 갈리기도 합니다. 그 한 장의 유언장이 있으면 형제들이 법원 문턱을 밟지 않고도 서로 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한 장을 이렇게 부릅니다. 가족의 평화를 담은 종이. 이 세 숫자 6개월 50%, 1장을 기억해 두세요. 이건 법적인 절차라기보다 가족을 지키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라도 통장을 확인해 보시고 가족에게 이건 이렇게 해두자 한마디만 건네보세요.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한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자식들이 싸우는 이유는 결국 돈 때문이 아니라 마음 때문입니다. 정리되지 않은 감정, 미뤄둔 대화, 그리고 문서 한 장의 부재가 싸움의 불씨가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단 한 번의 대화와 단 한 장의 기록이 그 싸움을 미리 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핵심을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상속 이야기는 미리 시작할수록 가족이 평화롭습니다. 둘째, 유언은 말이 아닌 문서로 남길 때 효력이 있습니다. 셋째, 장례 직후에는 절대 돈 이야기를 하지 말고 감정이 정리된 뒤에 상의하세요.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10가정 중 8가정은 다툼 없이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끝나면 꼭 한 가지 실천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저녁 15분만 시간을 내세요. 손에 종이 한 장을 들고 그 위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내가 가진 것은 이렇고 나누고 싶은 마음은 이렇다. 그 문장이 바로 가족에게 남길 첫 번째 사랑의 메모가 됩니다. 혹시 어르신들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나는 가진 게 별로 없는데 뭘 정리까지 해? 하지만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회하셨습니다. 가진 게 많아서가 아니라 미리 말하지 않아서 후회된다. 이건 재산 이야기가 아니라 가족을 위한 마음의 약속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신 어르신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이 그 대화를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날입니다. 가족에게 전화 한 통 하시고 우리 다음에 이런 얘기도 좀 해보자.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 말이 상속 싸움을 막는 첫 번째 문이자 가족을 잇는 다리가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정보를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댓글에 한 가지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한 문장은 무엇이었나요? 또는 지금 바로 실천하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그 댓글이 누군가에게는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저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돈보다 소중한 마음의 정보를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